안녕하십니까. 영시의 남자 김동철입니다. 아휴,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오늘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무서운 남자들. 저도 남자지만 사실 길 가다가 혼자 남자들이 이렇게 오거나 이제 술 취한 어떤 이렇게 건장한 남자가 있으면 저도 사실 좀 쫄거든요. 아마 어, 많은 사람들이 아마 그러리라고 봐요. 근데 이제 여성들은 어떨까요? 여성들은 아마 더 많이 무섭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이제 이건 이제 사례로 제가 하나 받은 얘기인데, 아, 뭐 데이트 폭력인 것 같아요. 데이트 폭력인 것 같은데, 어, 그 남자는 매일같이 나를 때리고, 어, 그리고 성폭력을 하는 것 같이 날 놀이개처럼 다룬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사랑은 하지만, 어, 본인이 이제 항상 폭력을 이제 폭행을 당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어, 이게 상당히 좀 큰 문제다라고 해서 이제 사연을 보내신 분이 계시고요. 이, 이분도 이제 무서운 남자니까 남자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어, 여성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내 남자는, 내 남자친구는 공감의 능력, 공감 능력이 하나도 없고, 그리고 자꾸 소아, 소리를 지르고 고함을 지르는데 뭐 협박성, 폭력성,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를 하고 막 그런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전화를 해서 밤새도록 전화를 하는데 전화를 받지 않으면 또 이렇게 되게 이제 뭐 집착을 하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그래서 한 번은 도망을 갔대요. 도망을 갔는데 끝까지 쫓아와서 그 여자친구를 잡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벗어날 수도 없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진짜 그 사람이 모든 사람한테 그러느냐, 아니면 특정한 사람을 두고 그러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분명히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무서운 남자들을 대부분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많은 사람들한테 그러지는 않습니다. 본인보다 좀 약하거나 사회적 약자거나 자기가 충분히 휘둘릴 수, 휘두를 수 있는 사람, 자, 이런 사람들을 많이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약간의 이제 이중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또, 어, 이런 이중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가족들에게 더 피해를 주는 그런 경우들이 많다고 하니까 요즘 이제 이중성, 이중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무서운 남자들의 기본적 성향들이 이중적 모습을 갖고 있는 게 아닐까. 낮에는 온화하고 자상한 사람, 밤만 되면 아주 무섭게 변하는 사람, 꼭 지킬과 하이드 같은 뭐 그런 사람, 그런 사람들이 아, 정말 무서운 남자들이 아닐까, 또 이렇게도 생각을 해봅니다. 사월 달에 일어났던 일이에요. 안득, 안인득 사건 아시죠? 이제 아파트에 불을 지르잖아요. 그죠? 불을 지르고 불이 났으니까 사람들이 되게 이제 겁을 먹고 막 내려옵니다. 내려오는 사람들마다 흉기로 가격을 하잖아요. 그죠? 결국 이제 이러한 문제로 이제 구속이 됐죠. 자, 구속이 됐는데 이때 우리가 알고 있는 국민참여재판이 열렸습니다. 결국은 뭐 검찰에서는 이제 국민참여재판을 어, 참고로 해서 사형을 구형을 했습니다. 뭐 그 당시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아홉 명 중에 여덟 명이 사형을 내려라 라고 얘기를 했고, 한 명은 무기징역을 얘기를 했, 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상당히 이제 무서운 사건이지만 무서운 사람이죠. 또 두 번째 사건은 이제 되게 이게 무서운 남자죠. 이 이야기는 뭐 우리 온 국민들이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조두순 사건. 되게 이제 무서운 얘기죠. 이천팔 년도죠. 자, 이 사람을 체크를 해봤더니 폭행, 절도, 강간 전과가 십칠 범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뭐 문제가 좀 많은 사람이었죠. 자, 그런데 이 사람이 결혼 생활을까지 하면서 살았던 사람이에요. 결혼하고도 열한 번 정도의 또 성폭행을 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럼 이 사-, 상황에 대해서 아내는 알았을까? 알았다는 얘기예요. 알았지만 뭐 어떻게 행동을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가족조차도 되게 무서운 사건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무서운 사람이었다는 거죠. 자, 아까 제가 얘기 드렸던 이중적 문제, 이중 성격 문제. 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장애로서도 얘기할 수 있거든요. 인격장애, 성격장애 이렇게 해서 이중적, 뭐 삼중적, 다중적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위험한 사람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한 구십오억 원 정도 되는 보호, 보험금을 이제 탈 목적으로 해서 사실 임신한 아내 치밀한 계획을 세워서 살해를 하죠. 자동차의 오른쪽에 아내를 태우고 그리고 아내에게 임신한 아내인데도 수면제를 먹입니다. 자, 아내가 잠이 들었죠. 고의사고를 냈죠. 서 있는 트럭에다가 아내 조수, 조수석 자리를 겨냥을 해서 충돌을 합니다. 아내는 사망을 했죠. 본인은 가벼운 상처만 입은 채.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얼마나 뻔뻔한 사람이냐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이냐면, 병원에서 아내가 죽고 임신한 아이까지 죽었는데도 에스엔에스상에서 자신의 사진을 되게 재밌게 해서 이렇게 찍어서 올렸습니다. 그 자체가 너무 경악스럽고 너무 무섭죠. 자, 이 사건에 대한 것들을 보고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아마 너무너무 놀랐을 거예요. 자, 결국은 사실, 어, 모든 것들이 계획대로 잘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보험금을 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남자는 죄가 없다라고 판결이 났었어요. 자, 그런데 그 다음 재판에서는 무기징역이 나왔습니다. 정말 아내에게 속죄를 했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조금 위안을 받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죽은 아내에 대한. 자, 그런데 끝까지 반성을 하지 않았답니다.
너무 무서운 사건입니다. 이 사건도. 자, 얼만큼 더 악마적인, 얼만큼 더 무서운 상황들로 치달을 수 있는지, 정말 우리 영화에서 보는 악마를 보았다처럼 정말 악마를 본 듯한 그런 느낌들이 좀 듭니다. 자, 이런 모습들이 사실은 어, 우리 주변에 분명히 있는 일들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제 데이트 폭력, 내가 서두에 데이트 폭력 얘기 드렸었잖아요. 데이트 폭력에 대해서 어, 우리가 얼, 얼마큼 많은 사람들이 살해됐는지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최근 삼 년 동안입니다. 삼 년 동안 데이트 폭력으로 인해 사망한 피해자가 오십일 명이랍니다. 이거 뭐, 이건 뭐 충격적이죠. 좀 제가 화가 나는 부분들은 뭐냐면, 이렇게 악마 같은 정말 무서운 남자들에게 주, 죽임을 당한 사람이 오십일 명인데, 어, 삼 년 동안. 그런데 구속률은 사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됐답니다. 최근에 이제 데이트 폭력으로 삼 년 동안이죠. 폭력으로 검거된 인원이 이천십육 년도에는 팔천삼백육십칠 명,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만 삼백삼 명, 이천십팔 년도에는 만 이백사십오 명. 이렇게 많은 사람이 구속률로 사 점 사 퍼센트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말 이렇게 무서운 사람들이 바로 옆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정말 무서운 폭력을 가하고 지금 살해까지도 했는데 이게 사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게 너무너무 화가 좀 치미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무서운 사람들이 생겼지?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아마, 어, 아마 궁금증이 좀 생기실 거예요. 아니, 뭐 살다 보면, 뭐 인생을 살다 보면 나쁜 놈들도 있고 좋은 사람들도 있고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실 수는 있겠죠. 자, 그런데 요즘 들어서 정말 무섭고 공포스러운 남자들이 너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럼 이런 얘기는 하시죠. 과거에는 이런 사건이라든지 이런 미디어가 많이 발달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많이 뭐 있었지만 보이지 않았던 것이고, 요즘은 사실 그런 미디어들이 많이 있으니까 많이 보여지는 거야 라고 해서 지금의 사건이라든지 지금의 현재의 무서운 범죄들을 좀 덮으려고 하는 것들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과거에도 분명히 있었겠죠. 과거에도 분명히 있었겠죠. 그런데 데이터를 보면 과거보다 현재에 더욱 흉악범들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그 왜 이렇게 흉악범들이 많이 생겼을까? 사실 여성에 비해서 남성들이 기질적으로 분노라든지 적개심, 울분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어, 중간에 이제 안 좋은 상황들이 이제 겪게 되거나 뭔가 이제 패, 패배에 대한 어떤 패배 의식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것들로 인해서 더욱 과장된, 과잉된 폭력성이 만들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 이제 범죄 심리학자들이라든지 심리학자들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남성이 이제 성장 과정에서 어 이제 어떤 이제 여러 가지의 이제 그 비판이라든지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듣, 듣게 된다면 여성에 대한 적개심이 나타나는데, 자, 그러면 여성에 대한 적개심이 왜 나타나느냐? 어, 자기가 예를 든다면 비판을 받으면 그냥 주변 사람들에게 비판을 받는 것이지 여성에게 비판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적개심이 여성들에게 나타나, 여성들에게 분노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본인이 상처를 받으면 상처를 준 남자아이한테, 남자들한테 뭐 하면 상관없잖아. 근데 그런 것들보다 여성들에게 더욱 많은 적개심을 하고 정서적 잔혹감도 막 확장이 된대요. 그러니까 더욱 그냥 무섭게 그냥 어 이제 돌변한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남성의 수포, 남성이 이제 잔혹한 이제 범행을 할 때는 뭐 여러 가지 이제 어 뭐 전략적인 것들을 가지고 이제 뭐 범행을 저지르잖아요. 자, 그런데 가상의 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전략을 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거죠. 우리가 묻지마 범죄를 만약에 남자들이 하, 하는데 어떤 사람이 있어서 하는데 머릿속에서는 가상의 적을 생각을 하고 전략을 다 짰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그 대상자가 누구든 상관없는 거예요. 아이건 노인이건 여성이건 머릿속에 가상의 적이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 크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그렇게 행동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해는 하지 마세요. 모든 남자들이 <laughs> 그런 건 아니에요. 폭력성이 아주 강하고 범죄 유형인 남자들이 그렇다는 것이지 다는 아닙니다. 자, 그러나 일부 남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부 남자들도 스스로에 대한 억압이라든지 압박을 많이 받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폭력적인 기질들은 생겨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 범죄형의 어떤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직접적으로 머릿속에 가상의 적을 만들고 사람들을 찾고 그리고 또 직접 실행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사람들을 조사를 해봤더니 편집증적 성격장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기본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유형들이 편집증이라든지 아니면 과잉행동이라든지 성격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좀 더 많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뉴스를 보면 이렇게 뭐 폭력성이 강한 조현병 환자들이 또 이제 그렇게 많이 한다라고 하는데 여성들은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지는 못했죠. 남성들이 대부분 뉴스에 나오는 것들을 보면 남성들이 이런 어떤 조현적인 기질을 갖고 있고 그리고 폭력적인 것들을 갖고 있다면 그게 이제 같이 묶어줘서 이제 뭐 돌발적인 행동을 많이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성들보다는 남성이 훨씬 더 어, 무서운 존재다라고 이제 우리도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남자들이 이제 이렇게 많이 하는 이유들은 뭐냐면 어, 남자들 어때요? 저도 사실은 그렇게 비슷하게 느끼고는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세상, 뭐 지금 피디님도 찍고 계시지만 <laughs> 피디님은 혹시 마음에 대한 압박 같은 거 많이 안 느끼세요? 많이 느끼시죠? 왠지 안정돼 있긴 하지만 사회에 대해서 자꾸 좀 뭔가 좀 불만이 있고 압박도 느끼고, 특히 만약에 가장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가장의 압박은 아마 되게 클 것 같아요. 자, 압박은 큰데 가장에 대한 위신, 남자의 위신들이 상당히 사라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대개 주변에서 어, 남자는 야, 넌 힘이 세야 돼. 어? 너는 남자니까 남자니까 우리가 약간 보수적인 이제 문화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자, 남자에 대한 남자다움에 대해서 되게 많은 얘기를 해, 하세요. 자, 그런데 내가 어떤 행위를 하다 보면 또 그런 얘기도 쏙 들어가요. <laughs> 무게감만 잔뜩 남고 남자로서 어떻게 어필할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더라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이 누적이 되고 누적이 되고, 자, 그렇게 되다 보면 스스로가 생기는 부정적 인식들이 커지고, 이 부정적 인식이 커지면서 스스로에 대한 우울감이 커지고 무력감이 커지고, 그리고 패배감도 당연히 생기고 슬픔도 생기고 불안도 생깁니다. 자, 이런 것들이 계속 다져지고 다져지고 다져져서 결국은 분노로서 폭발을 하는데, 이 분노는 누구나 있을 수 있는 분노죠. 자, 그러나 이 분노가 폭력성과 범죄형으로 가다 보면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정말 무서운 남자, 이런 사람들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얘기하는 정말 무서운 남자들, 흉악범들 얘기하잖아요. 제가 이제 사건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했는데, 이건 정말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 흉악범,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 사건들, 흉악범들, 이거 되게 무서운 사람들이죠. 자, 그런데 우리 주변에서도 무서운 얼굴들, 무서운 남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뭐 데이트 폭력의 남자들, 그리고 갑자기 가정에서 가정폭력을 하는 남자들, 자, 이런 남자들도 상당히 무서운 얼굴들이잖아요. 자, 무서운 남자들은 흉악범도 있지만 주변에도 있습니다. 그걸 잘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영시의 남자 김동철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무서운 가족들 이야기, 가족들도 되게 무서워요. 그 얘기 좀 해드릴게요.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